네, 안녕하세요. 네, 김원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virtual machine에 대해서 같이 학습을 하도록 할게요. 하이퍼바이저 종류하고 특히 hosted hypervisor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학습하려고 합니다. 하이퍼바이저 종류와 그 차이를 여러분들은 이해할 수 있고요. 하이퍼바이저 타입 1하고 타입 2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종류하고 뭐 개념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이퍼바이저를 여러분들한테 강의하는 이유는 이제 네트워크 보안 관련해서 이제 실습을 해야 되는데 VMware를 지금 이제 사용을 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VMware를 이제 사용을 할 예정인데 제가 지금 펜을 사용하지 않고 지금 마우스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글씨를 좀 못 쓰고 있네요. 이해 부탁합니다. 어쨌든 여기 보시면은 하이퍼바이저는 가상 머신을 생성을 하고 구동하는 소프트웨어예요. 가상 머신을, 그러니까 하이퍼바이저 위에 다양한 이런 이제 가상 OS를 생성을 시키는 거죠. 자, 근데 종류가 타입 1하고 타입 2가 있어요. 타입 1은 어떻게 봅니까? 하드웨어 바로 위에 이 하이퍼바이저가 이제 올라가는 거죠. 예를 들면 VMware라든지 버추얼박스가 이 하드웨어 위에 바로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타입 2는 보면은 여기 OS 위에 하이퍼바이저가 올라가죠. 그러니까 OS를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윈도우를 사용을 한다든지 또 리눅스를 사용하는데 그 위에 하이퍼바이저를 올리고, 그러니까 VMware라든지 버추얼박스를 올리고 그 위에 이제 다양한 가상머신을 생성을 하고 구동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 그림이 이제 요걸 의미하는 거죠. 이거 보시면 더 잘할 수 있네요. 하드웨어 밑에 바로 타입 1은 하이퍼바이저가 올라가고 그 위에 이제 guest OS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운영체제, 여기 운영체를 host OS라고 그래요. host OS이고 그 위에 하이퍼바이저가 올라가고 guest OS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 하드웨어 위에 올라가는 운영체제를 host OS라고 하고 하이퍼바이저 위에 올라가는 걸 guest OS라고 이렇게 네이밍을 한 거죠. 그래서 그 게스트 위에 이제 각각의 그 응용 프로그램이 이제 돌아갈 수가 있는 거죠. 자, 하이퍼바이저 타입 1은 아까도 얘기한 대로 어디요? 하드 위에 직접 가상 머신을 구동하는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거를 native 또는 bare metal hypervisor라고 얘기합니다. 종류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마이크로소프트 하이퍼바이저, 그다음에 VMware ESXi, 리눅스 KVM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타입 1에는요. 그러니까 하드웨어 바로 위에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hypervisor는 윈도우 10 OS, Enterprise Pro Education을 설치하면 이거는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다운로드가 불필요하고 옵션을 그냥 활성화시키는, 기동을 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VMware ESXi는 VMware에서 개발한 그 virtual machine을 지원하는 이제 OS입니다. 그래서 아, 타입 1은 이런 종류가 있구나. 좀 많이 사용하는 건 요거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타입 2는 hosted hypervisor예요. Hosted hypervisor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여기 운영체제 위에 타입 2 hypervisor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하여튼 요 운영체제를 host OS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hosted hypervisor라는 네이밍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S 윈도우 같이 그 OS 위에 설치되는 방식이 바로 이제 hosted hypervisor라고 하고요. 공부용 또는 실습용으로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실무용, 운영용으로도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보면은 여기 이제 VMware Workstation Pro하고 VMware Workstation Player, 또 뭐 Oracle VirtualBox, 요게 이제 대표적인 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VMware Workstation Pro Player, 그 다음에 VirtualBox, 오라클에서 나온 VirtualBox가 이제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타입 2, 그러니까 hosted hypervisor 중에 이제 대표적인 오라클 버추얼박스를 먼저 소개할게요. 이게 이제 오라클 버추얼박스를 설치해서 이 virtual machine을 이렇게 이제 install을 한 겁니다. 여기 보면은 우분투, 그다음 윈도우 2016 서버, CentOS, 오라클 리눅스 7, 오라클 리눅스 6, 뭐 VBox 6, 뭐 이런 걸 지금 새로운 그 OS를 이제 생성을 이제 한 거죠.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하면은 OS가 다양하게 이제 올라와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윈도우, 아까도 얘기했지만 윈도우 위에 이 버추얼 박스를 깐, 그러니까 hosted OS죠. Hosted OS에서 이 버추얼 박스를 깐 다음에 그 위에 guest OS가 이렇게 여러 개 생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버추얼박스 6.1.18이 제가 알고는 최상위 버전인데 요거를 이제 깔면 되는데 윈도우 호스트가 있고 그다음에 리눅스 distribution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host OS가 윈도우도 되고 host OS가 리눅스인 경우에 이제 달리 이제 깔면은 되는 거죠. 설치를 하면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대표적인 게 이제 VMware. 우리가 같이 네트워크 보안할 때 실습용으로 활용할 게 바로 이 VMware예요. VMware는 여기 하드웨어 위에 호스트 OS로 이제 윈도우 또는 뭐 리눅스 뭐 이런 게 이제 될 거고요. 그 위에 요 virtualize layer에 이제 VMware가 이제 설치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다양한 이제 뭐가 설치가 돼요? guest OS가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되는 거예요. guest OS가 여기 보면은. 그래서 이게 보면은 VMware 요거는 16 프로를 설치한 거고, 사실 이거를 설치하면은 VMware Workstation 16 플레이어도 같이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제가 알아볼 예정이에요. 여기 보시면 Workstation 16 프로 버전에 이제 이건 제 PC인데 이렇게 이제 많은 Virtual Machine을 이제 OS, 그러니까 guest OS죠. guest OS를 이제 설치한 거를 알 수가 있어요. 네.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Windows 플레이어에서 바라본 이제 guest OS를 본 겁니다. 그러면 자, 이 두 가지를 좀 크게 VMware하고 VirtualBox를 좀 살펴볼게요. 우리가 VMware를 사용하긴 하지만 왜 이 VMware를 좀 사용하려고 하는지 제가 그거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Mware는 VMware Player하고 VMware Workstation Pro가 있는데 이 VMware Player는 무료예요. 그리고 VMware Workstation Pro는 뭐 프로페셔널 뭐 이래 해갖고 유료예요. 한 30만 원 정도예요. 그러니까 한 200불 정도에서 250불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 VMware Player는 뭐 스냅샷은 이제 이 스냅샷이 이게 된다고 했는데 이건 좀 물음표네요. 지금 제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VMware Player에서 하여튼 뭐 스냅샷이 여긴 제가 작성한 거긴 하지만 하여튼 재고 그 다음에 네트워크 설정 기능이 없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어 실행 시 하나의 virtual machine이 도착합니다. 요거 하나당 하나의 virtual machine이 동작한다 이거죠. 여러 개의 virtual machine 한꺼번에 띄우려면 이 플레이어를 각각 띄워야 돼요. 플레이어를 클릭을 하고 그 위에 뭐 리눅스를 올리고 또 VMware Player를 또 클릭을 하고 실행을 하고 또 그 위에 이제 윈도우 뭐 서버를 실행하고 그렇게 이제 활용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이제 무료라는 게 특징이고요. 요 유료는 이게 설치 과정에서 오류 발생 변수가 뭐 거의 없고요. 뭐 사실 플레이어 이걸 설치하면은 이 플레이어도 같이 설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것도 오류 발생 변수가 거의 없고요. 이거는 스냅샷하고 네트워크 설정이 가능합니다. 예. 이 스냅샷이 뭔지는 이제 나중에 얘기할게요. 그 다음에 플레이어에서 여러 virtual machine이 동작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VMware Workstation Pro를 실행을 시키면, 여기 플레이어가 아니라 이제 프로입니다. 프로를 실행을 하면 그 실행한 안에서 다양한 그 virtual machine이 동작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뭐 여러분들이 뭘 돈을 주고 이걸 쓰겠어요? 무료로 이걸 써요? 대부분 우리는 이제 요거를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러면 네트워크 기능하고 스냅샷이 두 개가 이제 안 되는데 어떻게 할까? 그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이따가 얘기할게요. 그다음 VirtualBox는 오라클에서 이제 배포하는 VirtualBox는 무료예요. 스냅샷하고 네트워크 설정이 수월해요. 그러면 이거 쓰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VirtualBox에서 여러 VM 동작이 가능해요. 그럼 프로하고 같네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설치 과정에서, 여기서 말하는 설치 과정이라는 거는 그 virtual machine, 그러니까 리눅스라든지 윈도우라든지 또 윈도우도 버전이 여러 개잖아요. 그 다음에 리눅스도 이제 CentOS, 우분투, 뭐 다양한 OS를 설치할 때 이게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발표되고 있어요. 또 제가 구글링을 해보니까 그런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한글 경로하고 하드웨어 설정하고 세션 문제가 좀 있다라는 게 지금 구글링 해보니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같이 이제 실습을 하려면은 동일한 환경에서 네트워크 보안을 이제 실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뭡니까, VirtualBox보다는 이 VMware가 거의 그 에러가 없기 때문에, 설치가 아니라 virtual machine 설치 과정에서 에러가 거의 없기 때문에 요거를 지금 선택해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요 무료를 사용할 때 스냅샷하고 지금 네트워크 설정 기능이 안 됐는데, 그거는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하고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네, 요거죠. 바로 VMware Play 버전의 경우 요거를 사용을 할 예정인데, 스냅샷하고 네트워크 설정은 Workstation Pro를 사용이 가능해요. 근데 이게 뒤에서 얘기하죠. 예, 여기 보면은 VMware Workstation 16 Pro를 설치를 하면은 이게 31day free 버전이에요. 30일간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설치를 하면은요, 바로 요거를 설치하는 거죠.
우리 대부분 이제 윈도우 10 프로 위에 호스트 OS는 windows 10 Pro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위에 이제 요 VMware 워크스테이션 16 Pro를 이제 설치를 할 겁니다. 이걸 이제 다운로드를 받는 거죠. 이거는 리눅스용이고요. 그래서 이거를 설치를 하면은 다운로드가 이제 되는데, 계속해서 이제 뒤에 그 아까 snapshot하고 network configuration은 요 뭐죠? 플레이어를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플레이어를 사용을 하지만 이 프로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계속 하겠습니다.